새로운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회의실에서 소장님들이 회의를 하고 있어서 여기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앤루이스 김동원 팀장입니다. 새로운 홈페이지를 만들면서 수많은 디자인 스튜디오처럼 우리가 디자인을 얼마나 잘하는지 이렇게 뽐내고 싶은 마음도 많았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한번 담아보려고 했는데요. 하나의 프로젝트가 완성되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결정들이 필요합니다. 인스타그램과 포트폴리오에 보여지는 사진들에서는 그런 고민들을 보여드릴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칼럼인 Webisode라는 페이지를 만들었는데요. 수많은 고민과 결정들의 흔적, 디자인 과정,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담아 정리하였습니다. 아래 링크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4개의 디자인 패키지를 홈페이지에 공유했습니다. 인테리어 스튜디오를 찾으시거나 반셀프 인테리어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자료를 확인해보세요. 공간별 중요 디자인 요소부터 어떤 타일을 썼는지까지 디테일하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 내용이나 디자인 패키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슝.